빨리 들어요.
네.
자, 빨리 들어요.
네.
어.
나 <laughs> 찍지 마요.
매운 걸 찍어서 찍어서
안 찍어요. 괜찮습니다. 안 찍어서.
실컷 먹고 나니까 좀 느끼하네.
또 맛있어요?
네.
<laughs> 안면도의 양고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나가지고 지금 가는 거죠?
네.
아, 얼마나 맛있나 한번
몰라요. 가보는 거예요. 안 먹어봤으니까.
안 먹어봤으니까.
네.
네.
냄새는 하나도 안 난대요.
아, 그래요?
네.
와, 운전하시면서 옥수수도 잘 드시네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배가 고프니까 <laughs> 맛있는
어제 점심도 못 먹고 저녁도 못 먹고.
음. 어, 그래요? 음. 아침은 먹었잖아요.
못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많이 굶으셨네.
네.
전화하니까.
어제 비 안 왔어요 여기? 어제 엄청 내렸는데 성주는?
쏟아졌어.
저, 저녁에 좀 왔다 가던데.
어. 사십 분 넘게 달려오니까 저기 뭐냐 옥수수도 먹잖아요. <laughs> 안 그래요?
나 거기까지 가자, 아, 갔으면은 가달라고 안 했어.
안면도 가기 위해서는 또 해저터널 지나가는데 해저터널 많이 바뀌었다고요 이제?
네, 전에보다 조금 많아졌어.
전에보다?
응.
우리가 며칠 전에 갔을 때는 찔끔 막 고기 그림 이렇게 했더만.
그 동그랗게 해갖고 거기 바다 저기에서 고기 돌아다니는 거 그거 조금 해놓고.
예.
막 저거 조금 해놓고 그랬는데.
예.
이번엔 좀 길게 해놨더라고.
어, 많이 이렇게 해놨나 보네. 야, 그거 괜찮죠?
뭐요?
어, 터널 안.
응.
음. 좋구만.
볼만이요 그래도.
볼만이요?
어, 처음에는 그냥 그냥 막막해가지고 저기 뭐 아무것도 없이.
아, 음, 운전에 지장은 없고요?
그게 무슨 해저 터널이요? 아유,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응, 눈요기도 하고.
눈요기도 하면서?
응.
그러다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사고 안 나요.
안 나요?
아유, 그것 때문에 사고 날 것 같으면 운전하지 말아야지.
아, 그런가? <laughs> 아이고, 옥수수 맛있게 드시네.
배가 고팠거든요.
시토
배부르시다고요? 옥수수 먹은 게 뱃속으로 들어가서 팝콘 돼서 그래요.
수랭이 좋아하는 백다방.
그렇지 않아도 수랭이가 그 사갖고 오라겠는데. <laughs> 안면도로 빼네, 양고기 먹으러. 야.
근데 얘기 안 했잖아요.
네?
작가님 얘기 안 했잖아.
어, 저는 이제 아까 통화했지.
아니, 저한테 얘기 안 했다고요?
그렇죠. 네. 안면도 가는데 뭐 그것도 커피까지 사오라고. 와준 것만도 고마운데. 해군한 거 아니야? <laughs> 안면도에서 다시 나 태우러.
사십 분 이상 걸려가지고.
어우.
돌려갖고 왔어.
아, 해저터널로 들어갑니다.
싫은데.
한번 해주세요.
안 돼요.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왜요? 배불러서요?
아니요?
그럼요.
지금 좋을 때 거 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지. 지금 막 눈,
지금 안면도로 양고기 먹으러 가는데 기분이 좋지 않아요?
눈물이 앞을 가리는 기분이야.
왜 눈물이 앞을 가려요? 양고기 먹으러 가는데.
아, 신랑 때문에.
아유. 해저터널이다. 보령 해저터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면도 가는 길인데 많이 달라졌다고 하네요. 아, 천장에다가 그냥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맛배기로 보여주는 거. 어, 맛배기로 보여주는 거. 아, 이렇게 조명 이쁘게 해놨어요.
여기 가면 더 화려해. 여기 있다, 있다, 거기.
오, 오, 천장에다 그냥 그 시뮬레이션 고기 같은 거. 오, 길게 해놨네.
여기 중간중간에 있잖아.
음,
또 다르게 나오네, 아까 거, 거기하고.
지금 올 때하고 똑같이.
지나갈 때 기분이 틀리네요. 좋네요.
아까는 이렇게 안 나왔는데.
이 라인은 이제 어우, 무지개를 그냥 양쪽으로 싹 해놨네.
다 양도.
이쁘게 해놨네. 이제 다 나와 갑니다. 대천 해저터널에서 이제 원산도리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면도로 가야죠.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
아직은 괜찮아. 어, 오네.
오네.
왔네. 아우, 오네.
어이구, 비 와요.
그렇죠.
아, 여기 건너갔다 오신 거야?
그래요.
<laughs> 아, 원산 안면대교입니다.
그럼요.
야.
여기 건너가서 저기 카페 거기 저 사거리에서 돌려갖고 왔다고.
어, 그래요? <laughs>
작가님 같으면 아유 됐어요 그냥 쉬어요 이럴 텐데.
그렇죠. <laughs> 어떻게 나를 잘한대야. <laughs>
미라니까 갔다 온 거야.
이제 원산도리에서 안면도로 넘어가는 원산 안면대교입니다.
여기께서 전화 와가지고.
얘께서 내가 전화했어요?
응. 응.
와. <laughs> 여기서 돌린 거구만. 자, 저기 커피숍 탑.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돌려갖고 왔다니까.
거기서 돌렸어요.
아, 그랬어요?
야, 오늘 당면대게고.
갈비 하나.
아니, 어때요? 여기 터널에서 금방이라도 막 태안까지 오셨어.
아이고 세상에.
태안까지 왔네.
양꼬치 먹기 어려워.
예, 양꼬치. 이렇게 양갈비 먹으러 어떻게 된 경우죠 이게 지금?
아니 갑자기 양꼬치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어, 왔는데 양갈비,
양갈비야, 갈비.
양갈비.
양갈비.
꼬치 아니야.
양갈비 꼬치 아니야.
양갈비 꼬치 아니고 양갈비.
양갈비. <laughs>
아니, 냄새 안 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
그래 터널 바로 지나면 바로 있다고도만 태안까지 왔어요. <laughs>
자, 씨.
양갈비. 양갈비.
예.
예? 난 마라, 난 마라탕도 하나 먹으려.
어떻게 맛있게 생겼어요?
어, 먹어.
마라 롱샤까지 있네 여기.
마라롱샤?
뭐, 뭐, 롱샹은 뭐 또
예.
마라롱샤.
뭐야?
아, 그건 저기 가재 같은 거잖아요. 그때 한번 봤잖아. 예.
마라롱.
양갈비 먹으러 여기까지 왔는데 어땠어요 소감이?
뭐 너무 멀어서요.
예.
기진맥진이에요. 배고파요. 뒤아요.
아. <laughs>
<laughs>
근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이거 먹고 갈 사람이 얘기해줘서 왔다니까요.
예. 그분이 여기 맛있다고
먹고 간다.
예.
보령 사람인데 소문을 낸 거야. 그래서 터널 지나면 바로 있다고 그러길래 가, 가까운가 보다 했더니만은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그치요.
이렇게 뭔지는 몰랐지.
<laughs> 이제 그, 그분 큰일 났어 이제.
가까워요.
죽었어, 이제 나도.
<laughs> 죽었어.
아, 뭘 죽어. 맛이 맛만 있으면 된다니까. 나는 맛만 있으면 돼.
밟으면, 밟으면 금방 오는데 뭐.
예.
아우, 맛이 없으면 돈 안 내고 가요. 아, 그거는
그렇게 마라탕 셀프.
마라탕. 예.
마라탕은 또 어디나 다 셀프야.
아, 종류가 이게 마라탕 재료네요, 그죠? 음.
소스가 몇 맞지? 안 되지. 정상이 아니지요.
작가님 또 드, 드셔보실 거예요?
예?
드셔보실 거예요?
아, 조금만 뺏어 먹어도 아, 많이는 안 먹어요. 그래서 안 먹은, 안 담는 거예요.
이거는 이면.
라면에다 밥 말아 먹어가지고.
이건 조금만, 조금씩만 넣어야 돼, 면은.
어, 그거 마, 전에 육십 돈 넣으니까 막 엄청나대, 양이.
네, 조금씩만 넣어요.
예.
이거 하나 해서 셋이 같이 먹으면 되니까.
그렇지.
이면도 맛있어. 이면 두 개 넣자. 버섯은 한 개.
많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셋이 그냥 나눠서 먹자고.
조금?
애들이 이런 걸 잘 먹더라고.
요즘 마라탕이 인기예요. 잘 먹더라고 애들.
이렇게 흘리면 안 된다고.
그죠? 음, 마라탕? 어, 맛있나 보네. <laughs> 오, 양 엄청나게 남은. <laughs> 예?
아니 그래도 골고루는 먹어봐야죠.
음,
햄인데 그거 햄이?
햄.
그거 햄이 없어. 치즈.
음. 새우?
새우 하나씩 이렇게 봐요.
음.
새우 하나, 둘, 셋 하나씩.
셋이 하나씩?
응. 됐어.
매운 것으로 삼 단계?
네.
야, 마라탕 삼 단계? 매운맛.
아이고 더워. 흘러도.
기운이 없이요?
기운 없어요. 나 맨날 며칠 잠도 못 자고 좀.
아, 이제 밥 먹고, 밥 먹고 하면 되겠네요.
맞아.
그죠?
나 그 생각.
작가님하고 아니 언니가 양갈비가 너무 잘한다고 거기 가보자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신랑 아침에 저 지민이 데리고 엄마한테 어 너무 창피야.
오.
그래서 엄마가 엄마가
근데 고기 맛이 이거 버터예요.
예. 버터.
음.
여보 일리 와.
음.
여보 일리 와.
막 냄새도 없다고 막 자꾸 시원하대요.
여보.
오. 양갈비입니다. 양갈비.
안면도 요 태안 저기요. 그 안, 저,
미라 가서는 자꾸 약속하시라고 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네.
꼬치하고 갈비는 완전히 틀려요.
아, 그럼요.
안면도 저기 갈 거면 금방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도 종종 먹었거든요.
그렇죠.
어, 여기는 그래도 양갈비 이렇게 맛있게 하네.
맛있어.
버터 찍어도 되겠다.
응? 언제 먹으려고. 나 어제 점, 아침 먹고 못 먹었어.
어, 이 좋은, 좋은 안주다.
그래서 내가 금방 나왔잖아, 거기서. 그래서 알잖아.
저는 찍지 마요. 자기만 찍어요.
<laughs> 속 나오면 안 돼요? <laughs>
그거는 괜찮아. <laughs> 얼굴만 안 나오면 돼.
홍보해드리는 거네. <laughs>
근데 얼굴은 못 나서 더 얘기.
그러니까. 그래, 맛있는 거 먹고 좀.
언니 저기 매운 츠란 소스 있어요.
어디에요?
음, 저거만 나는 거잖아.
응.
츠란.
응.
향 나는 거.
향 나는 거, 어, 언니는 이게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요.
아이 싫어.
좋아.
이 언니는 향 나는 거 이거 안 좋아해서.
매운 고추.
아, 우리는 그냥 집에서 먹어도 작가님.
음,
더.
아, 점점 익어가는 거 봐요. 고기도 그렇고.
한번 먹어봐. 아, 가만히 있어. 이거야 먹지, 언니야.
급하죠? <laughs>
아.
빨리 빨리 먼저 먹어봐요.
아, 예.
이거를. 자요. 이거 소스, 특제 소스 두 개.
특제 소스 난 이거 먼저 먹어보고. 와우, 양, 갈, 이.
맛있네.
어때?
여기 이거 가져가지고.
여기다 한번 찍어봐요.
어, 그거 특제 소스요.
와우.
맛있어요?
부드럽고. 이 향도 되게 좋네요. 향신료. 음, 맛있어요.
질기지도 않고.
음, 부드러워요.
냄새도 없고.
음, 음. 아, 이거, 이거 한번 찍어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아니요, 이거 계란 누룽지탕.
음,
한 번도 안 드셨구나,
그러네요.
뭐, 계란지 누룽지탕?
계란 누룽지탕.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거다? 음.
한 사람 하나씩.
아이고, 그건 알아서 먹으라 그래. 나만 먹을 거야.
알아서 먹어. <laughs> 계란 누룽지탕.
일단 맛을 봐야지.
만족했습니까? 네?
아, 배부르면 만족할 거야.
아니야. 배, 배불러는 아니고.
네.
저 미안.
오. 처음 먹어보는 건데 어때요? 계란 누룽지.
거부감이 없어요.
아,
새우, 새우, 새우젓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어요. 작가님 드세요. 찍느라고 하시는.
버터에?
예. 언니, 다른 거 찍지 마. 저 버터에만 딱 찍어봐. 자요.
아, 예, 감사합니다.
버터에 반이 되니까.
버터에.
후회는
<laughs> 언니, 안 먹는 사람이 후회는 안 한다고 하면 된기요.
없어요.
왜 못 달라? 먹고 살려고 왔는데.
난 이게 더 맛있다.
아니, 언니가 이제 그러냐면, 우리가 만날 때만 되면.
아니, 또 가자. 그러고 쫓아간다.
응, 생각나서.
특제 소스. 이게 오히려 좀 매콤하다.
아, 그래요?
음.
음.
맛있어요.
청양고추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언니 이거 매콤한데? 이거 소스가 더 맛있다.
안 매워.
매워, 매워.
음.
그러니까 이것도 매워.
응,
안 매워.
근데 이거 소스를 듬뿍 저 듬뿍 찍어 먹게.
매콤달콤. 맛있다, 그게.
음.
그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소스.
아, 괜찮네요. 소스 맛있네요.
음.
이게 다 우리만의 소스예요.
특제 소스 바른 거.
많이 주세요.
아.
무슨 맛일까?
음. 특제 소스와 다 섞어서.
요렇게.
음.
이거 그 향신료.
음.
음, 향신료 괜찮아.
음.
응, 난 비에 안 말려.
음, 완전 맛있어. 더 나. 그래서 이걸 찍어가지고 향신료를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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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음.
음, 완전 맛있어. 좋아요.
마라탕.
저렇게 해서 익힌 거 올리고.
삼 단계 마라탕.
응.
삼 단계 엄청 매운 마라탕.
예, 예.
안면도 와서 이걸 마라탕을 시켰는데 어, 다른 데고 맛이 틀리다 그래가지고
응.
응.
먹어보려고. 아.
이렇게 싹싹 했어요.
오. 그러면은 소스하고 막 매운맛하고.
음, 나 마라탕이 뭔지가
그렇지요.
아.
몰랐는데 이게 마라탕인 거야? 응?
음.
빨리 좀 맛봐요.
국물 삼 단계 마라탕.
아, 나 조금만 줘봐.
매운맛이 좀 뒤늦게 와.
그렇지요.
그리고 서서히 사라지는 것 같네.
국물을 일단 맛을 봐, 언니. 국물 맛을 봐봐. 면 덜어줄게.
와.
이거보다 매우면 못 드세요.
음, 아, 좋아.
어두워.
끝맛이 맵다, 그냥.
음.
이것도 뭐 향신료 들어갔나 봐.
비위 안 맞아? 먹지 마, 그럼. 야, 깻잎 이런 거.
예. 깻잎하고.
아, 안 맞는구만.
나 이게 뭐 향신료 들어갔구만.
양손 들어가지 맛있다는데.
아유, 아유, 아니야.
음, 진짜.
그만 찍고 드세요.
하나는 작으면 됐어.
아유, 우리가 서비스도 맛있어요.
아, 서비스. 뭐야 이거?
와. 뭐예요?
드셔봐요.
아이, 또 찍어야 되겠네.
버섯.
그치요. 저렇게 구워야 맛있다고요.
음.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음.
육즙이 달달 나오고.
너무 맛있어. 음.
음.
통째로 구워야 되는구나.
당연하죠. 그래서 내가 언니가 발가락에 또 자를까봐 내가 얼른 앞으로 챙겨놨어.
아, 우리 신랑도 해줘야겠네.
아유, 고기 얻어놨어요.
에. 이거, 이거 소스.
어. 술은 안 드세요?
아, 술은 아직 배낮이라 술시가 돼야 술을 먹죠.
음.
그래요. <laughs> 그래요.
연두 페페콜라는
꼬치집에서 절대 갈비 숙성시키는 거 못해요.
마라탕. 예.
말아 말아 말아요.
꼬치집 가면 꼬치만 드세요.
이거 더 시킬 건데.
시켜.
자요, 이것도.
아니 고기 먹으려면 멀었잖아 지금.
응.
응, 더 시켜야지 그러면.
삼 인분 더 주세요.
고기 몇 개요? 이 인분?
세 개 더 줘요.
이 인분, 삼 인분?
야, 아저씨도 하나도 안 먹었어.
아니, 이 인분 시키면 돼. 나 아까 아침, 예, 먹었어요.
이 인분 시키면 돼요?
먹고 또 모자라면 다 먹어.
예.
이 인분 주세요.
갈비 이 인분.
어, 맛있어요?
이번에는 삼 인분 해서 통으로 드세요, 통으로. 자, 여기, 여기 뜯어봐요. 이거 이렇게 뜯어봐요.
아니야, 접시에다 머리를 박을 것 같아.
제일 맛있는 거예요. 접시에. 자야, 열심히 찍는다고 해서
사장님이 갈비를 주시네.
음.
근데 김치 좀 한쪽 주면 안 될까?
사장님!
와, 갈비. 와.
투덜대고 왔더니 음, 보람은 있네.
맞아요. 물도 안 와서 오늘. 어? 서비스가 안 되는데?
한 번 시켰어. 와.
좋아.
우리 언니 지금 이 자기 앞접시도 안 시키겠어.
이거는 이제 필요 없다는 얘기 안 먹는다고.
어. 이번에는 이거 한 사람 하나씩 통으로.
어, 마라탕. 통으로.
응.
아.
아, 우리 언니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거 어떻게 이 맛을 몰랐대요?
아니, 고기는 다 좋아하는데 저는 이제 양이 딸려요.
<laughs> 우리 언니 얼마나 맛있게 드시는 거 봐요.
술, 술안주를 먹는데, 와.
<laughs>
이제 통으로 먹는데요. 야. 하나씩 집어서
아니, 뜯어요. 빨리 들,
아,
빨리 뜯어봐요.
들어요.
각자 하나씩.
예.
빨리 들어요.
양갈비.
빨리 들어요.
예.
자, 빨리 들어요.
예.
어.
나 <laughs> 찍지 마요.
매운 걸 찍어서, 찍어서.
안 찍어요. 괜찮습니다. 안 찍어요. 찍어서. 아.
실컷 먹고 나니까 좀 느끼하네.
아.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어.
어.
어, 연해.
연하죠?
음.
음, 부드럽고 연하고 소스.
양, 양꼬치의 그 특이한 냄새가 없어.
없죠?
예.
어.
안 그러면 나 하나도 못 먹지.
그렇죠. 이거 마라탕도 못 드셨는데 어, 드시네.
입에다 딱 넣으니까 냄새가 팍 올라오는구만.
그분 용서해 주실 거죠? 터널 지난 다음에 바로라고 했는데.
예. <laughs>
<laughs> 맛 인증?
예, 인증.
음. 야. 볼따구 터질 것 같아요.
아구.
아구 터질 것 같아요.
볼따구 터지게.
하나 더 먹지?
네.
됐어요. 그만 먹을 거예요.
예, 먹어요.
많이 먹었어.
볼따구 터지게.
<laughs> 오늘 첫 끼네, 그럼.
예.
네, 첫 끼.
어제 아침 먹고 처음이야.
처음이야? 어휴.
이 작은 거 먹어. 내가 큰 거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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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안 드셔?
진짜 아니야. 아, 이거 하나 먹어.
이거 빨리 드세요.
어떠세요? 예.
자, 우리 맛나리 양갈비 간판 좀 찍어주세요.
예. 어, 만나리.
음, 맛나리 양갈비 정말 며칠 만에 처음으로 맛있게 먹고 가요.
음.
정말 맛있어. 우리 사장님의 또 마인드가 너무 좋으시네.
여기는 어딘데요, 그럼? 위치를.
안면도, 태안군 안면도라고 그러죠?
예.
태안 안면읍이래.
안면읍.
안면읍. 안면읍이 아니고 안면업.
으, 에! 예.
<laughs> 아, 안면도 야 놀자.
수산시장 맞은편 저기. 예.
안면도 야시장 맞은편에 있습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사장님 감사해요.
예. 없죠?
없어요. <laughs> 입구가 없어.
<laughs> 예.
아. 돌아 돌아.
이렇게 양갈비 먹고 커피 한 잔 이렇게 먹으러 왔습니다. 아메리카노. 전망은 안면 원산대교. 이야. 커피값이 장난 아니네요. 커피값이 뭐라고요? 예?
장난 아니다고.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이 들그닥 들그닥 쾅 쾅 쾅 이렇게.
예. 쾅쾅.
그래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랑 됐어? 예.
아유,
원산 안면대교인데, 어.
차값이 장난 아니에요.
뭐라고요?
차값이 장난 아니에요. 비싸요. 비싸요.